강아지. 뭐야? 뭘 그렇게 놀래서 다급하게 숨겨요? 아, 뭔데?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닌 것 같은데? 막 그렇게 숨기니까 더 궁금하고 그러네. 빨리 뒤에 감춘 거 내놔요. 빨리. 우리 강아지가 뭘 봤길래 그렇게 화들짝 놀래서 숨겼을까? 응? 얼굴 빨개진 거 봐. 귀여워. 뭘 봤길래 그렇게 얼굴까지 빨개지고? 응? <laughs> 왜 도망가? 응? 이리 와봐. 자꾸 그렇게 도망가면 더 수상한데. 어디 뭘 그렇게 감추고 싶었나 볼까? <laughs> 몰래 보고 있었어? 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고 싶었어? 응? 이렇게 얼굴까지 빨개지고? 얼굴만 빨개진 게 아닌 것 같은데. 응? 괘씸해서 확인해봐야겠다. 얌전히 있어야지.